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2장 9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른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같이 읽겠습니다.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복된 토요일 새벽 함께 모이신 우리 사랑하는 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 본문 저희 마태복음 12장 이제 중반부 말씀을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 9절부터 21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면서 이제 어제 말씀에서도 보았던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이제 오늘 말씀 21절까지는 안식일 논쟁이라는 대주제로 이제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이제 어제 보았던 이제 1절부터 8절까지는 이제 장소가 밀밭이었고 이제 제자들과 관련되었더라면 9절부터 13절은 이 장소가 회당이고 그리고 한쪽 손 마른 사람과 관련된 말씀이 등장하게 됩니다. 각종 치유의 이적들을 통해 메시아이심을 드러낸 이 예수님의 권능에도 불구하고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정죄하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기 시작합니다.
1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었던 사건, 그리고 이어 13절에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치신 일을 보고 드디어 이 예수님을 정죄할 구실을 찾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 예수님께서 이제 9절에 회당에 들어가시게 됩니다. 이 회당에는 한쪽 손 마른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이 누가복음에 의하면 이 한쪽 손은 오른손을 의미했습니다. 즉 이 손을 아예 쓸 수 없는 상태가 된 사람이 바로 한쪽 손 마른 사람이다 라는 것인데요. 바리새인들이 이 예수님을 고발할 기회를 찾고자 예수님께서 이 병을 고치시기도 전에 먼저 예수님께 다가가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도 됩니까? 라고 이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들의 마음에는 이미 예수님께서 조금이라도 이 안식일의 규례에 맞지 않는, 자기들이 생각하는 안식일의 규례에 맞지 않는 이상한 답변을 한다면 즉시 예수님을 고발하기 위해서 이 질문을 마련했던 것이지요. 다시 말하면은 당시 이 바리새인들은 비록 안식일이라도 생명이 위급할 경우에는 병을 고치는 허용하는 이 규례가 있다 하더라도 반대로 이 손 마른 사람의 경우에는 지금 생명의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 예수님께서 병을 고쳐도 된다라고 하거나 또는 이 직접 손 마른 사람의 병을 고쳐준다면 그것이 바로 이제 그들이 생각하는 이제 고발감이었기 때문에 당당하게 이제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어봤던 것이지요. 앞서 이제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비유했던 이 밀밭에서의 다윗과 제사장의 이야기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그 참뜻을, 안식일의 참뜻을 말씀하신 예수님께서 이번에는 이 구덩이에 빠진 양 비유로 이들의 질문에 답을 하시기 시작하는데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안식일에 양 한 마리가 구덩이에 빠졌을 때 그 양을 건져내는 것이 안식일 규정 위반이 아니라면 양보다 더 귀한 사람을 오랜 고통에서 건져내는 것은 이 안식일 규정 위반이 아니라 오히려 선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바리새인들이 신봉하는 탈무드가 있습니다. 이 탈무드에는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안식일에 동물이 이제 이 구덩이에 빠지는 경우 동물의 생명이 위급한 경우에는 즉시 이제 꺼내줍니다만, 위급한 경우가 아닐 때에는 음식물을 갖다 주어서 최소한의 생명을 유지하게 하고 안식일이 지난 날에 이제 꺼내도록, 건져내도록 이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제 우리가 이것을 또 따지고 본다면 안식일에는 이제 노동행위 자체를 금지를 합니다. 그러나 이 노동행위를 금지하는 규례를 지키는 바리새인들인데 이 음식물을 갖다 주는 행위 자체가 이 노동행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런 것들을 배제한 채에 그들은 이 양보다 더 귀한 사람들에 대해 자비를 베푸는 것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엄격하게 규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의 가치를 이 동물보다 못하게 여기는 이 말도 안 되는 규례를 지금 이 바리새인들은 지키고 또 자신들의 율법으로 내세우고 있었다는 것이지요. 그러고는 이제 예수님께서는 이 한쪽 손 마른 사람을 완벽하게 치유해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이 탁월하신 반문을 이 바리새인들은 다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도 그리고 그 치유 행위도 마음에 들지 않았던 바리새인들은 14절 말씀에요, 이제 예수님을 죽일 것을 이제 의논하기 시작했습니다. 안식일에 회당에서 한 사람의 몸을 회복시킨 예수님이 계시다면 이 반대로 한 사람의 몸을 죽이려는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이 극명하게 대조되는 것이 바로 이제 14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제 회당을 떠나시는데요. 이때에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들의 병을 또 고쳐주면서 그들에게 예수님을 드러내지 말라라고 이제 경고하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드러내지 말라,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당연하지만 이 바리새인들의 고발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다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단순히 기적을 행하는 사람, 단순히 병 고치는 사람 이렇게 이제 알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어서 이제 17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예수님께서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하시는데요. 특별히 이사야서 42장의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이 성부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또 사랑하고 택하신 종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분이시죠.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을 위해서도 세워지신 분이시며 또 온유하고 겸손하신 분이십니다. 특별히 우리 20절의 말씀을 함께 주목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이제 상한 갈대를 이제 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서울에 이제 안국동에 가보게 되면, 경복궁 옆에 있는 안국동에 가보게 되면 열린 송현 그 녹지광장이라고 이름하는 이 광장이 하나 있습니다.
지난 가을에 이제 가본 기억에 저는 이제 그곳에 정말 그 아름다운 꽃들이 펴 있는 모습을 본 기억이 납니다. 거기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정말로 그 예쁜 꽃들이 펴 있는 모습을 보았는데 이 가을이 지나고 겨울이 오자마자 이 꽃들이 다 지고 이 풀만 무성하게 남아가지고 정말 흉한 모습이 그곳에 남아있는 모습을 제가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가을이 되어서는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사진을 찍고 찾았지만 겨울이 되자마자 꽃이 지자마자 아무도 그것을 찾는 이가 없어졌었습니다. 여기서 주님은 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 상한 갈대는 보기조차 싫은 이 비인간적인 사람의 모습을 또 뜻합니다. 이 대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러한 사람을 싫어하죠. 내가 직접 피해를 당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미워하고 증오하고 또 여러 사람의 입에 오르내리면서 쉽게 비난하고 정죄하는 것이 우리 부족한 인간들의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속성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 주님께서는 오늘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신다는 것, 이 형제를 쉽게 비난하고 또 증오하고 또 미워하는 이 우리의 행위를 즉시 멈추라 라는 이제 예수님의 명령이 바로 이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다라는 말씀이 되겠지요. 이 예수님은 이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 더 이상 소망이 없다라면서 이제 뒤돌아서는 분이 아니십니다. 결코 아니시죠. 어떤 분이십니까? 새 살이 돋게 하며 다시 불꽃을 이루어주는 분이, 일으켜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라는 이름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우리가 받았을 때 바로 온 세상의 희망입니다. 온 세상의 희망입니다 라고 우리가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지요. 예수님의 사역은 많은 사람들의 지지와 사랑을 얻었어요. 그러나 이 종교 지도자들의 지지는 얻지는 못하였지만 단 한 분의 지지는 받고 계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지지를 받고 계셨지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을 정도로 너무나도 싫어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 마음에 기뻐할 정도로 예수님의 사역을 사랑하고 함께 힘써 주셨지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해서든 예수님을 무리들로부터 떼어내려고 했지만은 하나님은 이 예수님에게 온 열방을 맡기신 모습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받았을 때 또 당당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먼저는 이 돈보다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구덩이에 빠진 양의 비유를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이 구덩이에 빠진 양을 건져내지 못하여 생기는 재산상의 손실에는 너무나도 민감했어요. 그러나 오랜 세월 누구에게도 손 내밀어 볼 수 없었던 장애 때문에 상처받은 이 한 사람, 손 마른 사람의 장애에는 이 사람의 마음에는 둔감한 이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안식일 다음 날에 치유해 주어서 이제 논란을 피해갈 수는 있었겠죠. 충분히 가능했겠죠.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처럼 생명의 지장은 없었기 때문에요. 그러나 예수님이 고통 가운데 있던 그 사람에게 안식일의 주인을 온 몸으로 만나는 이 선물을 주셨습니다. 이 예수님은 이 세상이 그어놓은 선, 이 바리새인들이 그어놓은 선 때문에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것을 고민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즉 어떠한 장애물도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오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라는 사실이지요. 예기치 않은 시간에 또 예기치 않는 능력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성부로부터 받으신 기쁨과 사랑을 우리에게도 한없이 부어주시는 분이 바로 오늘 우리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교회가 무엇을 하는 곳인지 우리가 배우고 가르치고 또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규정을 만들고 배우고 지키는 것은 너무나도 좋아했지만 정작 이 사람을 구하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는 방법은, 이 세우는 부분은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의 말씀과 또 고통받은 이웃보다 그들이 세운 규정을 앞세워서 안식일은 이렇습니다, 안식일은 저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내비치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이게 되었지요. 여러분, 배우지 않으면 행할 수 없습니다. 즉 교회에 대해 우리가 교회 안에서 제대로 배우지 못한다면 사람보다, 이 복음보다, 그리고 생명보다 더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것들이 이 교회에 등장하게 됩니다. 왜 교회가 아쉽지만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게 됩니까? 우리가 정말로 사랑을 펼치는 것이 아니라 세상 기준에 따라서 살아가기 때문에 이 정말 욕을 먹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아니죠. 옛날에 이제 처음 자취하기 시작했을 때 이 주차 문제 때문에 굉장히 이제 고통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참 서울은 참 주차하기가 너무나도 힘들더라고요. 요즘에는 뭐 개인 주차장이 아니면은 집을 얻기 힘들 정도로 다 그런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뭐 주차가 허락된다면 몇 천만 원이라도 낸다는 그런 경우도 제가 들었어요. 근데 이제 집 옆에 있던 이제 교회가 한 곳이 있었습니다. 주차장이 조금 이제 있던 곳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너무나도 주차하기가 힘드니까 한 주차를 못 해가지고 한 30분 정도를 제가 하루 종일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 주차를 하고 30분 걸어 다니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집 옆에 있던 교회에다가 이제 양해를 구하고 되려고 이제 대고 이제 나가는데 그곳에 있는 이제 교회 직원이죠. 그런 분이 갑자기 뛰쳐나와가지고 막 손가락질을 하는 거예요. 뭐예요? 왜 대시는 거예요? 하니까 아, 저는 이제 이런 이런 사람인데 저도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고 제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이라서 여기 좀 대면 안 되겠습니까? 하니까 나가세요. 어디 여기다가 지금 차를 대고 있습니까? 이렇게 나가세요. 이렇게 저에게 또 손가락질을 하면서 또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참 그 생각이 저에게는 너무나도 깊은 상처로 다가왔었는데요. 이 정말 우리가 교회가 참 이런 모습이 돼서는 안 되겠죠. 교회가 사랑을 펼치고 또 우리가 제대로 배우지 못한다면은 이 너무나도 아쉬운 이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또 실천할 수 있다는 것이죠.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주님의 교훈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사랑, 우리가 알게 되는 이 공군중앙교회 모든 교인 여러분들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또 특별히 우리가 우리 주님께서 보내신 길로 우리가 묵묵하게 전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대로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주말의 시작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말의 시작입니다. 이 휴일이 되었다고 우리가 말씀 연구에도 휴식을 가지시는 우리 모두가 되는 것이 아니라 꼭 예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주말에도 꼭 듣고 배우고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돈보다 더 귀하다고 또 사람이 더 귀하다고 말씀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그 누구에게도 보이지 못했던 내 약함과 내 상처를 하나님 앞에 내밀겠사오니 하나님, 이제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서로를 품어주고 생명이 가득한 우리 모든 공군중앙교회 그리고 구성원들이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말의 시작입니다. 하나님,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교훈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말씀을 더욱 몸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의 삶, 그래서 주님께서 가라고 하신 길을 묵묵하게 걸어갈 수 있는 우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